우와, 또 저 머리 빨갛게 하는 것 봐.
약간 은빛 같으면서도 진짜 코팅된 것 같아, 몸이.
오빠 이것 봐.
멋있다.
와.
와, 멋있다. 근데 여기 옆에 뭐 크리스마스 장식하는 거 있다 그러지 않았어?
맞아, 맞아.
야드에?
어, 야외.
거기 들었다 할까?
나도 그 생각했어. 그래서 캡처해놨거든, 오빠? 아쿠아리움에서 에스컬레이터 타고 올라와서 1층에 유니클로 쪽 출구로 나가면 바로 볼 수 있대. 우와, 쟤 뭐야? 어머, 쟤 무슨 거기 멈춰있는 것 같아. 어머,
생각하는 것 같아.
거울을 보나? 어, 거울 왜
지금 시원이 저 반대쪽으로 갔어.
시원이는 진짜 제일 좋아하네.
와,
우와, 우와. 어머, 소통하는 것 같아. 사람의 눈을 보고 막, 그치?
음.
어머, 말하는 것 같아.
진짜 말하는 것 같아.
어머, 어머, 한 사람 한 사람 보는 것 같아.
어,
어머,
신기하다. 쟤 지능이 높은 것 같아, 왠지.
고개를 끄덕이는 것 같아.